법안 자체에 대해서 국민의힘과 의원들께서는 이 법안 자체가 문제가 있다, 어떤 대통령의 탄핵으로 가기 위한 프로세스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께서는 여기에 대해서 수사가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거고, 그리고 적어도 당사자의 사과 정도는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데 최근에 김건희 여사의 명품 빼해 사건에 대해서 검찰에서 결론적으로 그 불기소 방침을 발표를 했을 때 어떠한 국민의힘과 대통령실에서 나왔던 입장은 국민들의 마음을 아우르는 내용들은 저는 아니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무렵쯤 해서 김건희 여사께서 6월에 6일 날 대통령 순방을 떠나실 때 같이 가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 법적인 책임에서는 문제가 없다라고 나와도 정무적인 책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거든요.
네네.
그리고 최근에 다른 의혹들이 계속적으로 불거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떤 국민들께서 보시기에 속 시원한 해결 방안이라든지 어떤 사과라든지 입장 표명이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국민의힘이 똘똘 뭉쳐서 재의결에 대해서 막는다고 했을 때 국민들께서는 오히려 좋지 않게 보실 수도 있는 것이고, 그것이 민주당이 지금 원하는 것인데 다음번에 넘어오기 전까지는 적어도 대통령실과 그 당에서 여사의 입장 표명 그리고 대통령의 입장 표명까지 좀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